어르신, 정부가 공짜로 준다는 10만 원 가만히 계시면 단 한 푼도 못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나는 당연히 되겠지 생각하고 무심코 넘기셨다가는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실지도 모릅니다. 1차 지원금은 가만히 있어도 통장에 잘만 들어오더니 이번에는 왜 이렇게 사람을 귀찮게 하는 걸까요? 나라에서 주는 돈 받기도 전에 진이 빠진다는 어르신들의 하소연이 벌써부터 들려오는 듯합니다. 안녕하세요. 100세 시대의 지혜를 나누는 곳 백세백과사전의 진행자 백세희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앞으로도 이렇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지혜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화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돈 드는 일 아니니 편하게 누르셔도 괜찮습니다. 자, 오늘 백세백과사전에서는 오는 9월 22일부터 신청을 시작하는 2차 민생지원금, 일명 민생회복 소비쿠폰에 대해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어르신, 이번 지원금은 1차 때와는 완전히 다르다는 사실부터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신청하지 않으면 절대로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 주변의 한 어르신은 1차 지원금을 통장으로 편하게 받으셨던 기억만 딛고 이번에도 가만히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저와 이야기를 나누시고는 깜짝 놀라시며 하마터면 10만 원을 공중에 날릴 뻔했다고 가슴을 쓸어내리셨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어르신들 중에서도 혹시 알아서 주겠지 생각하고 계셨던 분이 있다면 정말 큰일 날 뻔하신 겁니다. 정신 바짝 차리셔야 합니다. 이번 2차 민생지원금은 내가 직접 나서서 나 여기 있으니 돈 주세요 하고 똑똑하게 신청해야만 내 주머니에 들어오는 돈입니다. 또 한 가지 많은 어르신들이 겪는 어려움이 바로 복잡한 신청 절차입니다. 자식들은 바쁘다며 나 몰라라 하고 스마트폰으로 신청하려니 글씨는 코딱지만 하고 누를 것도 너무 많아 골치 아프시죠. 그래서 에이, 더러워서 안 받는다. 그 돈 없어도 그만이지 하고 일찌감치 포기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어르신, 10만 원이 어디 적은 돈인가요? 우리 어르신들 일주일치 장보기는 넉넉히 할 수 있는 소중한 돈입니다. 남들은 다 받는데 나만 못 받으면 그만큼 억울한 일도 없지 않겠습니까? 물론 신청 기간도 아주 짧습니다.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 이 기간을 놓치면 기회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심지어 신청 첫 주인 9월 22일부터 26일까지는 사람이 몰릴 것을 대비해서 태어난 해 끝자리에 따라 신청할 수 있는 요일도 정해두었습니다. 이렇게 까다롭고 복잡하게 하니 많은 어르신들이 시작도 전에 겁부터 먹고 포기해버리시는 겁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내가 과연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인지조차 헷갈린다는 점입니다.
어떤 집은 아들이 대기업에 다녀서 안 될 것 같고 어떤 집은 딸이 장사를 제법 잘해서 해당이 안 될 거라고 미리 짐작하십니다. 또 매달 자식들이 붙여주는 용돈 때문에 소득이 높게 잡혀서 탈락할까 봐 밤잠을 설치는 어르신들도 계십니다. 자식들의 효도가 오히려 내 발목을 잡는 건 아닌지 고마운 마음보다 걱정이 앞서는 기막힌 상황인 거죠. 이렇게 복잡한 소득이니 재산이니 하는 기준들 때문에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미리 단정하고 신청조차 하지 않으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어르신, 정말 그럴 거요? 사실 여기에는 많은 분들이 모르는 숨겨진 비밀이 있습니다. 정부가 우리 1인 가구 어르신들, 그리고 자식들과 따로 사는 맞벌이 부부 어르신들을 위해 특별히 마련해둔 기준이 따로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남들은 모르는 이 기준을 아는 사람만이 억울하게 10만 원을 놓치는 일을 피할 수 있습니다. 자식이 주는 용돈 때문에 혹은 우리 집은 맞벌이라 소득이 높을 거라는 막연한 불안감 때문에 나라에서 주는 혜택을 스스로 걷어차는 억울한 일은 이제 없어야겠습니다. 이웃의 한 어르신은 달랐습니다.
그분도 처음에는 당신 명의로 된 작은 상가 건물이 하나 있어서 나는 재산 때문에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셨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저희가 알려드린 대로 정부가 발표한 기준을 꼼꼼히 따져보셨습니다. 그랬더니 이게 웬일입니까? 본인은 물론이고 멀리 떨어져 사는 아들네 가족까지 모두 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미리 포기했던 다른 어르신들만 속상한 마음에 입맛을 다셨다고 합니다. 아는 것이 이렇게나 중요합니다, 어르신. 자, 그럼 지금부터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민생지원금 10만 원을 받는 진짜 조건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실 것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면 몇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정부는 이번 지원금 대상을 정할 때 딱 한 가지를 기준으로 삼습니다. 바로 2025년 6월에 낸 건강보험료입니다. 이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대한민국 국민을 1등부터 100등까지 줄을 세워서 소득이 적은 90등까지는 지원금을 드리고 소득이 많은 상위 10등은 제외하는 방식입니다. 그럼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혼자 사시는 1인 가구 어르신이라면 월 건강보험료가 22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연봉으로 따지면 대략 7,500만 원 정도 되는 꽤 큰 금액입니다. 그러니 내가 혼자 산다고 해서 또는 매달 연금이 좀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포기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둘째, 자녀와 함께 사는 4인 가구를 기준으로 볼 때 직장 다니는 자녀 앞으로 내는 월 건강보험료가 51만 원 이하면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점은 자녀들이 맞벌이를 하는 경우입니다. 보통 맞벌이면 소득이 높아서 안 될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정부에서는 이런 가구를 위해 식구 수를 한 명 더 있는 것으로 쳐주는 등 계산법을 유리하게 해줍니다. 그러니 우리는 맞벌이라 안 돼 라고 미리 단정하지 마시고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또한 2인 가구의 경우 월 건강보험료가 35만 원 이하, 3인 가구는 43만 원 이하면 지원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5인 가구는 59만 원 이하, 6인 가구는 67만 원 이하로 식구가 많을수록 기준 금액이 높아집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어르신께서 혼자 살고 계시는데 자녀가 따로 살면서 가끔 생활비를 보내주신다면 그 돈은 소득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자녀가 정기적으로 보내주는 용돈이나 생활비는 돌봐드리는 돈으로 보기 때문에 소득 기준 계산에서 빠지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지만 이렇게 건강보험료 기준을 통과했다고 해서 모두가 돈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는 아주 무서운 함정 두 가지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재산과 금융소득 기준입니다. 첫 번째 함정은 재산입니다. 어르신 이름으로 된 집이나 땅에 2024년 재산세 과세표준 합계액이 12억 원을 넘으면 다른 조건이 아무리 좋아도 지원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재산세 과세표준과 실제 집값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보통 과세표준이 실제 집값보다 낮게 잡히므로 내 집이 시세로 15억 원 정도 된다고 해서 무조건 탈락하는 것은 아닙니다. 반드시 재산세 과세표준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함정은 금융소득, 즉 은행 이자나 주식 배당금 같은 돈입니다. 이 돈이 1년에 2천만 원을 넘어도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알아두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단순히 예금이나 적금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서 탈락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직 그 돈에서 나오는 이자나 배당금만 계산하는 것이므로 목돈이 좀 있다고 해서 무조건 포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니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오시죠? 그래서 우리 집은 도대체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하고 답답하실 겁니다. 그런 어르신들을 위해 정부가 아주 쉬운 방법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바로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입니다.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토스처럼 어르신들이 자주 쓰시는 스마트폰 앱을 통해 어르신은 이번 지원금 대상자이십니다 하고 나라에서 직접 문자로 친절하게 알려주는 겁니다.
지난 1차 때 이 알림 서비스를 신청해 두셨던 분은 이번에 또 신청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만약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를 처음 들어보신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습니다. 정부 24 누리집이나 스마트폰 앱에서 간단하게 신청하실 수 있고, 한번 신청해 두시면 앞으로 어르신께 해당하는 모든 정부 혜택을 놓치지 않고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번 2차 지원금은 현금이 아니라 소비 쿠폰 형태로 지급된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통장에 현금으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마트나 전통시장, 동네 가게에서 물건을 살 때 쓸 수 있는 쿠폰으로 받게 되는 거죠.
이 소비 쿠폰은 받은 날로부터 6개월 안에 써야 합니다. 그 기간을 넘기면 저절로 사라지니까 받으시면 빨리 쓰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온라인 쇼핑몰이나 백화점 같은 곳에서는 사용할 수 없고 동네 마트나 전통시장, 작은 가게들에서는 쓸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이 바로 신청 방법입니다. 스마트폰이 있으시면 정부24 앱이나 온라인 신청이 가장 편리하지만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신분증만 챙겨서 가까운 은행이나 동네 주민센터를 찾아가시면 됩니다. 은행에서 신청하실 때는 KB국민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 우리은행, NH농협은행에서 가능하고 주민센터는 동네 어디든 상관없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도와드릴 테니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찾아가세요. 신청할 때 꼭 준비하셔야 할 것은 신분증 하나면 됩니다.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여권 중 아무거나 하나만 가져가시면 되고 복잡한 서류는 전혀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번 지원금은 세대주 이름으로만 신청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아들이나 며느리와 함께 살고 계시는데 주민등록상 세대주가 아들이라면 반드시 아들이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 어르신이 가족대표라고 해도 세대주가 아니시면 신청할 수 없습니다. 만약 세대 분리를 하고 싶으시다면 지원금 신청 전에 미리 주민센터에 가서 세대 분리 신청을 하시고 난 후에 지원금을 신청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번 지원금은 두 번 받을 수는 없습니다. 한 사람이 여러 곳에서 신청할 수는 없고 이미 다른 방법으로 신청하셨다면 추가로 신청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 실수로 여러 번 신청하시면 오히려 돈이 늦게 나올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최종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2차 민생지원금 10만 원은 절대 저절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9월 22일부터 10월 31일 사이에 반드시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 둘째, 나는 안 될 거야 라는 생각은 버리십시오. 오늘 알려드린 건강보험료 기준을 확인하시고 국민비서 알림을 통해 내가 대상자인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셋째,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시면 망설이지 마시고 신분증을 챙겨서 가까운 은행이나 동네 주민센터를 찾아가시면 아주 쉽고 편안하게 신청을 도와드릴 겁니다. 넷째, 소비 쿠폰으로 받으시면 6개월 안에 꼭 사용하시고 동네 마트나 전통시장에서만 쓸 수 있다는 점 기억하세요. 다섯째, 세대주만 신청 가능하니까 가족 중에서 누가 세대주인지 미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 꼭 저장해 두시고 주변에 아직 이 소식을 모르는 분들이 있다면 널리 알려주십시오. 어르신 한 분의 따뜻한 정보 공유가 억울하게 10만 원을 놓칠 뻔한 우리 이웃을 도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요즘 지원금을 핑계로 한 보이스피싱 사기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절대로 전화로 개인정보나 통장 비밀번호를 물어보는 경우는 없으니까 이상한 전화가 오면 바로 끊으시고 가족이나 경찰서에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정부에서 주는 지원금은 절대 수수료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돈을 주겠다면서 먼저 돈을 내라고 하는 것은 100% 사기이니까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백세백과사전은 앞으로도 이렇게 우리 어르신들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지혜로운 정보들만 쏙쏙 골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